Don't you want me like I want you, baby? Don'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? Sweet tomorrow like a night so crazy.
오늘은 민기 민성이가 육아를 하는 날입니다. 볼링 대신 육아를 시작했습니다. 1박 2일의 육아생활 함께 보시죠. 민기야, 너무 잘했어. 칭찬해. 민기 밥 잘 먹는다. 민기야, 너보고 고맙대 되게. <laughs> 자, 오늘 캠핑을 왔습니다. 캠핑 우리가 3개의 텐트가 있고요. 예, 장박을 하고 있는데 방을 보겠습니다. 빠바밤빰 빠바바밤 빰빰빰빰 빠바 빠바바바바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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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게 놀고 있어요. 지금 은준이랑 동생 데리고 눈썰매를 태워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귀여운 아이들을 얼마나 잘 돌볼까. 우리 민기 민성이는 특징이 있어요. 특기, 아이 돌보기. 이렇게 잘 돌봐요.
은준이 초콜릿 먹었어? <laughs> 먹어. 형아들한테 자랑하러 가자.
형한테 빨리 자랑하러 가자. 자랑 안 하면 또 이거 없어지겠다. 빨리 자랑하러 가야 돼. 빨리 가자.
형아들 불러봐, 형아. 그래.
형아 불러봐.
형아, 이거 찾았다.
빨리 다시 한번 형아.
형아, 이거 찾았다.
잘한다. 우와, 이거를 땅을 파서 찾아낸 거야. 이야. 자, 더 크게. 아이, 너무 너무 작으면 세 명 다 더 크게 박수. 자, 은준이 소감 한번 말해주십시오. 부끄럽습니까? <laughs> 잘했어.
일로 와, 잘했어. 잘했어. 이제 형아들 가서, 이 방 가서 이거 먹자, 이거.
은준이를 맛있는 거를 주는 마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은준이가 이걸 먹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 하나 담아서 은준아, 계란 후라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은준아, 자, 일단 손에 봐봐. 있지? 어? 어?
어, 저 뭐야?
하나, 둘,
<laughs> 없어졌다.
저기 뒤에.
뒤. 아니, 은준 다시 와, 다시 와, 다시 와, 다시 와. 하나, 둘, 후 불어야지, 후. 우와, 대박. 은준아, 신기해, 안 신기해? 먹어. 맛있게 먹어. 은준아! 저거 뭐야? 안녕. 이 소리는 한우가 구워지는 소리입니다. 수입산이 아닙니다.
한우 중에서도 횡성.
횡성 한우.
횡성 한우. 아.
우리 5명이서 즐겁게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평가 부탁드립니다.
말이 안 나와요.
말이 안 나와요. 입은 하지 않아? 아, 묘한 맛이죠?
너무 좋고 이 맛에 캠핑합니다.
캠핑한다고 박수. 은준이 한마디 해주세요. 맛있어요, 맛없어요? 침묵은 금이다. 금처럼 맛있다는 뜻입니다. 야, 센터장님, 이렇게 <laughs> 남자끼리 어떤 <laughs> 으아!
또 없습니까? 빨리 먹고 싶습니다. 지금
야, 좋습니다.
한 개 남은 거 제가 먹어도 되겠습니까? 네.
자, 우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유튜브의 구독자들은 20만이 넘습니다. 우리는 20만을 넘는 <laughs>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은준이가 먹는다고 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아쉽습니다. 아직 제대로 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과연 다 넣을 수 있을 것인가? 들어가고 있습니다. 들어가고 있습니다. 다 넣으면 100점입니다. 은준이 화이팅! 응원하자. 자, 은준이 응원해. 하나, 둘, 셋, 넷. 오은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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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 오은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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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와, 좋습니다. 아, 80점. 도깨비 할아버지가 선물을 숨겨놨는데 돌 아래쪽을, 돌 아래를 봐야 되는데 돌 아래.
돌 아래, 돌
민성아, 민기야. 두 개가 있네. 이거 먼저 봐볼까?
오.
저걸 봐볼까? 민성이가 한번 봐. 그건가? 아무것도 없어.
것 같은데?
이건가? 한번 봐.
은준이가 가서 돌 치워봐. 아빠랑 같이 해보자.
이게 뭐야? 보물이 아니야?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 뭐 있다, 보물.
다 얼었어. 얼었어, 얼었어.
우와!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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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와.
들어, 들어, 들어.
빠바바바바.
우와.
축하합니다.
뭐야?
할아버지께서.
뭐야 이거? 아이스크림이다. 아이스크림 먹자.
아이스크림 먹자. 자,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시다. 안녕. 오늘 우리 상남자 여행 어땠어요? 저 먼저 형부터 먼저요.
너무 재밌었고 리얼로 했던 불멍.
불장난? 불멍. 민성이는요?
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제일 재밌었던 거는 밤에 안 자고 했던 불장난이었어요.
네.
진짜 불장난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열정이 내가 이 열정을 쏟았던 그런 생각이 생각나면서 와, 엄청 불장난을 느꼈습니다.
아, 그랬군요. 은준아. 아, 은준이 웃었어요. 은준이 재밌었어요?
형아랑 또 같이 다음에 또 놀러 갈까요? 네, 그렇게 했어요. 알았어요. 운전하러 고생하셨습니다.
어이구, 아무것도 아닙니다. 뭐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박수 너희들. 영준이도 박수. 자, 세 명이서 모두 박수. 다시. 오, 됐습니다. 안녕.
안녕.
부부붐.